요거 밑에다가 풀이 과정을 써요. 아, 그건 암산해도 되겠네. 분모 같으니까.
네.
이런 건 4분의 5 빼고 4분의 3 하면 훨씬 쉽지?
네. 4분의
얘가 하나만 꺼주면 되잖아, 여기서, 그지?
네. 아, 맞구나.
중간식 쓸 때
네.
여기도 x를 써주는 거예요. 여기도 x. X가 1로 갔잖아. 그럼 이렇게 했지, 그치?
네. 네.
그럼 x가 이제 이쪽에 남고 계산 이쪽에서 해야 되지?
네.
좀 바쁘게 써요. 한 번만 더 해봐요. 는 3.6 나누 곱하기 x. 그렇지, 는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식을 써야지. 2와 4분의 1 나누기 3과 5분의 3는 x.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왼쪽에다 계산을 쭉 해야지. 지워요. 4분의 9는 왜 써, 거기다. 이제 밑에 쭉 식을 써야지. 4분의 9 곱하기 18분의 5 뭐 이렇게. 옆에는 는 x 쓰고 밑에 계산한 값 나오는 거 쓰고 이제.
여기요.
그냥 써야지. 는 x, x는 그렇게 써야지. 식이 이렇게 깔끔하게 전개가 돼야지.
네.